김치 수입 규모가 역대 최대를 기록한 걸로
고물가 속에 여름철 배추값이 치솟으면서.
수입 김치 가운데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안녕하세요. 저는 나리찬 주식회사 농업회사 법인의 문희수 실장이라고 합니다. 나리찬은 김치를 주로 하는 업체로 김치뿐만 아니라 이제 김치 파생 제품, 뭐 김치 주스라든가 김치 맥주, 김치에 관련된 밀키트 같은 김치를 바로 담을 수 있는 파우더도 만들고 있고요. 좀 더 높은 품질을 위해서 더 많은 양의 세척 과정과 검수 과정을 통해 가지고 퀄리티가 높은 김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김치는 한국 거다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모든 농산물부터 들어가는 부재료, 부원료까지 다 국산을 써야 된다는 자부심으로 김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익산시 왕궁면에서 배추 및 일반 영농을 하고 있는 류형규입니다. 농가들이 현재는 십육 농가 참여하고 있는데 농가들이 안정적인 판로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양쪽에서 유리한 측면 때문에 많은 저희들 농가도 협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통 과정을 통해서 일어나는 비용 부분도 절감이 되고 수율도 올라가고 이 한 농가에서 좀 더 편리하게 수급할 수 있어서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많은 양의 계약 재배로 더 높은 품질의 김치를 만들고 한국에서 만든 국산 배추로 만든 김치가 확실히 다른 나라에서 만든 김치보다 맛있다라는 거를 전 세계적으로 어필하면서 K-푸드, 한국 김치를 좀 더 알리는 선두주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